하늘이 열리다. 39층 원주 최고 높이에서 시작되는 다시 없을 특별한 기회. 하늘만큼 더 높은 삶, 하늘보다 더 높은 자부심. 원주혁신도시 유승한내들 더스카이.
오랜 노하우와 새로운 생각으로 대한민국 주거문화의 내일을 써온 유승종합건설이 전국의 시선이 집중되는 원주 혁신도시에 가장 높은 상과 자부심을 세웁니다. 풍부한 생활 인프라와 원주 혁신도시 내 공공기관 입주로 전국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는 원주시. 다양한 교통망 개선은 물론 주택과 상업용지, 공공청사 등 각종 개발사업 호재로 내일이 더 기대되는 원주 혁신도시에 원도심과 혁신도시를 누리는 맨 앞자리에 유승 한내들이 찾아옵니다.
원주혁신도시에서 삶의 높이가 달라집니다. 원주혁신도시 유승한내들 더 스카이의 쾌속 교통망. 남원주 IC와 KTX 원주역을 편리하게 이용하고 원주 여주 복선전철 개통 시 사통팔달 교통중심 프리미엄을 누립니다. 원주혁신도시 유승한내들 더 스카이의 쾌적한 자연환경. 원주천을 품은 단지와 입춘내 수변공원, 버들마니 공원, 두물수변공원과 치악산, 백운산, 영구 조망의 쾌적한 자연환경이 펼쳐집니다. 원주혁신도시 유승한내들 더 스카이의 풍부한 생활인프라, 도보로 누리는 풍부한 인프라와 생활 편의시설, 입주 후 더 기대되는 원주 최고의 상권까지 더합니다.
원주 혁신도시에서 삶의 가치가 달라집니다. 원주시 최고층 랜드마크 아파트. 하늘은 지붕이 되고 원주 혁신도시는 앞마당이 됩니다. 넓은 동간거리가 선사하는 풍부한 채광과 사계절 다른 풍경을 마주한 특화된 조경. 쾌적함이 남다른 공원형 아파트로 당신의 삶에 힐링이 더해집니다. 전타입 85제곱미터 이상 중대형 평면이 주는 특별한 여유와 4베이, 5베이의 뛰어난 개방감, 효율적인 수납 공간과 감각적인 공간 구성까지 모두 갖춘 원주 혁신도시 유승한내들 더 스카이가 찾아옵니다.
내일이 기대되는 원주혁신도시 마지막 민간 분양 아파트 혁신도시 파이널 에디션. 하늘 높이에서 프레스티지 라이프가 펼쳐집니다. 원주혁신도시 유승한내들 더스카이.